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시 참사랑 정원입니다. 코니카 가문비를 한 뼘 정도 되는 거 팔 년 전에 여기다 심었는데요. 이렇게 많이 컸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언덕에는 이쪽으로는 돌 좀 쌓고 좋게 하려고 이걸 다 팠는데요. 이렇게 너무 길어서 이거 잘라내고 이런 식으로 예쁜 디자인을 해가지고 위에 머리를 댕강 잘라가지고 예쁜 디자인을 만들려고 합니다. 키가 너무 크면은 다른 걸 또 가리니까 그런 식으로도 기르고 이렇게 온 상태로 크게도 기르고 어, 이렇게 디자인을 잡아가면서 이렇게 심어보려고 합니다. 팔 년 되니까 이렇게 이 목대가 이렇게 자랐네요. 그래서 일부 좀 위에, 위에 머리 부분을 너무 위로 올라가면 또 뒤에 걸 가리니까 좀 잘라내고 이렇게 좀 디자인을 만들어가면서 심으려고 합니다. 이렇게 잘라주면 나중에 이렇게 펑펑하게 또 자랍니다. 예쁘게. 이런 디자인으로 이 상태로 자랍니다. 이렇게 팔 년 되니까 이렇게 목대가 돼가지고 아주 이렇게 멋있게 자랐어요. 예쁘죠? 이건 지금 금방 캐놓은 거고요. 이런 식으로 디자인을 이렇게 잘라놨습니다. 옮겨 심으려고. 뿌리도 이렇게 아주 튼실하니 아주 잘 자랐습니다. 봄이라서 나무를 예쁘게 정정해 가지고 이렇게 옮겨 심으면 참 잘 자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목대를 이렇게 자르지 않고 온 상태로 이렇게 길게 심었습니다. 이 상태로도 심고 절반 잘라서 이렇게 밑에 부분만 이렇게 남겨놓고 또 밑에 부분은 고목이 되게 이런 식으로 손질을 해서 심기도 하고 합니다. 이렇게 이거는 또 쌍두로 올라갔네요. 두 갈래로. 대부분 한 갈래로 이렇게 하나로 올라가는데 지금 다 파가지고 지금 재정비를 하고 있습니다. 한쪽으로 예쁘게 심으려고요. 콩댕이를 잘랐습니다. 이게 풍성하게 또 새순이 올라와가지고 이 상태가 굉장히 예쁘게 자랍니다.
이런 나무 묘목은 한 뼘 정도 되는 거 사다 심어도 한 삼 년 지나면은 이렇게 뿌리가 활착을 해가지고 그 뒤로부터는 굉장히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어, 겨울에도 눈 속에서도 잘 자라고 계속 이거 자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팔 년 됐는데 이게 한 키가 굉장히 한 일 미터 한 팔십 정도? 그 정도 키가 자란 것 같아요. 굉장히 잘 자랍니다. 뿌리도 왕성하고 뿌리도 이렇게 골라서 잘라줘야 되니까 이렇게 다 못쓴 부분은 다 이렇게 잘라내고 예쁘게 목대를 남겨놓고 이렇게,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해서 심어줍니다. 저희 남편이 이렇게 정정해서 예쁘게 심는 그런 디자인을 나무를 참 좋아해요. 그래서 그동안 팔 년 길러놓은, 음, 코니카 가문비 나무를 이렇게 손질을 예쁘게 해서 긴 상태로 온 상태로 이렇게, 예, 심기도 하고, 어, 또 정정을 해서 과감하게 위에를 잘라서, 어, 옮겨 심기도 하고 그럽니다. 이렇게 이건 그냥 심으려는가 봐요. 이렇게 그냥 안 자르고 밑에만 정정해서 이렇게 해놨네요. 뿌리하고. 오늘은 코니카 가문비를, 어, 가-, 장가지를 자르고 뿌리도 이렇게 손질을 해서 옮겨 심-, 심으려고, 어, 한번 이렇게 심는 모습을, 어, 가지를 치는 모습을 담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코니카 가문비 나무를 이렇게 옮겨서 심었습니다. 예쁘죠? 돌도 쌓고 하단 정리하는 중인데요. 옆에다 예쁘게 자라라고 이렇게 정정해서 심었습니다.